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성경에서 가장 교만한 사건을 하나 꼽으라 한다면 저는 바벨탑 사건을 꼽고 싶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쌓았던 거대한 탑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었죠.
실제로 그리스의 한 역사가인 헤로도토스가 이 바벨탑이 얼마나 거대한 건물이었는가 연구해 보았는데 무려 높이가 구십 미터가 되었고 바벨탑을 쌓는데 들어간 벽돌만 해도 팔천오백만 개가 되었다라고 연구했습니다. 뿐만 아니었습니다. 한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알렉산더 대왕은 이 바벨탑을 재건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두 달 동안이나 이 바벨탑을 재건했지만 재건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세상에 남아있는 건축물 중에서 이 바벨탑과 가장 흡사한 것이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발견된 건축물로 지구라트라는 건축물이 있습니다. 일종의 신전인데요. 가장 잘 보존되어진 것이 우르라는 지역에 있는 지구라트입니다. 이 높이가 가로 세로 길이를 보면 육십이 점 오 미터 그리고 사십삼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바벨탑보다는 미치지 못하는 거죠. 바벨탑이 얼마나 대단한 건축물이었는지, 사람들이 얼마나 욕심이 대단했는지, 하나님보다 높아지자고 한 그 교만함이 어떠했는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교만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고의 악은 교만인데 거기에 비하면 부정이나 탐욕이나 술 취함이나 그 모든 악은 벼룩과 같다. 교만은 다른 모든 악의 시작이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완벽한 상태다. 당신이 교만한 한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교만한 인간은 항상 사물과 인간을 내려다보려고 멸시한다. 당신이 사람을 멸시하고 내려다보는 동안은 당신보다 위에 있는 것을 절대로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속에 교만이라는 씨앗을 심어놓고 이것이 무럭무럭 자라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교만의 씨앗은요, 세상 모든 사람 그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만이라는 씨앗에 물을 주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어느 순간부터인지 모르겠지만 교만이라는 씨앗에 뿔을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제자들끼리 싸움이 붙었습니다. 변론이 붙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의 신분이 된다면 과연 누가 예수님의 옆자리에 앉, 앉을 것이냐 하는 이야기인 거죠. 누가 예수님의 옆자리에서 지근거리에서 예수님을 보좌할 것이냐, 누가 가장 높은 위치에 앉을 것이냐라는 싸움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한 싸움을 한 것입니까? 교만투쟁입니다. 인정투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 앞에 더 인정받은 사람이냐, 누가 더 측근이냐, 누가 더 위대한 사람이냐라고 싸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투쟁해야 되고 헌신투쟁해야 되고 신앙투쟁해야 되는데 오히려 사람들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인정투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속에서 사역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정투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투쟁을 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 교만이라는 씨앗에 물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교만이라는 이 씨앗에 물을 주기 시작해서 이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고 교만이 계속해서 넝쿨로 자라기 시작한다면 우리들의 신앙과 우리들의 믿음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교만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겸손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다. 겸손한 사람이 교만한 사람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겸손이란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남을 존중하고 나를 내세우지 않는 삶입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합니다. 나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럼 누구를 내세웁니까? 주님을 내세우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내세우고 싶어하고 내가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인정투쟁하면서 나를 높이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믿음의 성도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모두가 다 주님만 나타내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한 성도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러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두 다 너무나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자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 교만이란 단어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대로 섬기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천안시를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믿음으로 섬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을 섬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 땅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교회, 세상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는 교회, 그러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정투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믿음투쟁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을 수 없어도 화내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조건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 칭찬이나 비난 가운데서도 침묵하며 살아가는 것, 말씀 순종하기 어려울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주니 진정한 겸손. 겸손은 겉사람이 드러나지 않고 속사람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주니 진정한 겸손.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